안녕하세요. 오늘은 피의자 신문에 관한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피의자가 불구속 상태에서 피의자 신문을 받을 때에도 변호인의 참여를 요구할 권리를 가진다. 우리 변호인 참여권은 구속, 불구속 따지지 않습니다. 둘 다 인정된다고 해가지고. 피의자가 피의자 신문조서를 열람한 후 이의를 제기한 경우 이를 조서에 추가로 기재해야 되며, 이의를 제기했던 부분은 부당한 심증 형성의 기초가 되지 않도록 삭제해야 된다. 일단 이의 제기했던 부분은 추가로 기재를 해야 되고요. 추가로 기재했다고 해서 기존 부분을 삭제를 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조서를 보고 아, 피의자가 처음에는 이렇게 진술했다가 나중에 이의 제기해서 이렇게 바꾸라고 했구나라는 걸 알려줘야 되기 때문에 삭제하면 안 돼요. 자, 검사 또는 사법경찰관은 변호인의 신문 참여 및 그 제한에 관한 사항을 피의자 신문조서에 기재해야 한다. 맞죠? 특히 하여야 한다가 할 수 있다고 나오면 틀린 거니까 주의하시고. 검사 또는 사법경찰관은 피의자가 조사 장소에 도착한 시각, 조사를 시작하고 마친 시각, 그 밖의 조사 과정의 진행 경과를 확인하기에 필요한 사항을 피의자 신문조서에 기록하거나 별도의 서면에 기록한 후 수사기록에 편찬해야 된다. 수사과정 기록이죠. 자, 이번에 불구속 상태의 피의자도 변호인 만날 수 있고요. 참여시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의를 제기하는 부분은 삭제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변호인 참여에 관한 사항은 꼭 기재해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수사과정 기록해놔야 됩니다. 그래서 틀린 거는 2번입니다. 수고했습니다.